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어, 이천에 있는 신성중앙교회 담임하고 있는 문쾌식 목사입니다. 어,
저는 문쾌식 목사님 짝꿍 김난영입니다.
네, 우리 교회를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리 신성중앙교회는 어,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신총회 소속 어, 복음을 건전하게 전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신성중앙교회는 어, 일 차가 복음을 바르게 전파하는 성경 말씀을 성경 말씀답게 바르게 전파하는 어, 교회가 어, 되고자 어, 노력하고 있으며, 그리고 어, 문화를 통해서 우리 이웃 주민들에게 같이 좋은 문화를 나누려고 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신성중앙교회는 어, 이 지역에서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며 소명하면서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복음주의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나눔과 기쁨 푸드뱅크를 통해서 어려운 지역 주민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고민하고 있고요. 또 신성문화센터를 개설해서 바리스타 교육과 또 심리상담 교육을 통해서 주민들과 소통하며 함께 교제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 어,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그 아픔을 어루만지는 정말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